안녕하세요, 칠과줄눈입니다. 오늘은 안양시 인덕원을 좀 찾아왔습니다. 이 안양시 인덕원에 있는 대우 푸르지오 아파트인데요. 이 현장은 얼마 전에 아이가 생겨가지고 곰팡이가 많이 생겨있는 이 베란다를 좀 탄성코트로 해서 새롭게 좀 시공을 하시고자 이렇게 저희들에게 의뢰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탄성코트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 현장은 보시는 바와 같이 곰팡이가 너무 심하게 피어 있었고요. 전체적으로 너무 습한 공간이어가지고 손이 많이 가는 그러한 현장이었어요. 현장 스캔을 끝낸 뒤 바로 밑작업에 돌입을 하는데요. 보양, 퍼티, 실리콘, 그리고 곰팡이 제거까지 아주 다양한 밑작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. 우리 7반장인 우리 양 실장님은 바로 보양 작업을 진행을 하였고요. 저는 곰팡이 제거부터 진행을 하였습니다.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항상 물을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습기가 늘 젖어 있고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많은 수분이 벽에 흡수가 되어 있어가지고 오늘은 에코마스터 S300 규조토 50%가 함유되어 있는 프리미엄 도료로 시공을 하기로 하였습니다. 자, 이렇게 밑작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곰팡이도 다 제거를 하고 그리고 보양 작업 그리고 실리콘까지 다 시공을 했고요. 본격적으로 탄성코트 뿜칠을 시작을 합니다. 오늘 뿜칠은 제가 직접 시공을 하였습니다. 탄성코트 시공이 완성되었습니다. 규조토가 50%가 함유되어 있는 에코마스터 S300으로 시공을 하였기 때문에 결로 방지는 물론이고요. 에어로겔로 인해서 공기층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단열 효과에도 아주 상당히 뛰어납니다. 무엇보다도 이 규조토가 벽에 있는 수분들을 다 빨아들여서 외부로 다 날려보내주기 때문에 벽을 항상 뽀송뽀송하게 유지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탄성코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칠과줄눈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